제가 원유 선물에 투자하는 펀드를 만든 사람이라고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그냥 쭉 따라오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저는 원유 가격에 투자할 수 있는 펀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원유 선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뭐 유월물, 칠월물, 구월물, 시월물 이렇게 여러 가지 기간의 선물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가까운 가격을 반영하는 뭐 가장 가까운 월물이라고 해서 이제 최근 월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 가장 가까운 유월물을 저는 대부분 투자하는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상품을 사시는 분들은 더블유티아이 유월물에 투자하는 것과 진배 없는 상태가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어쨌든 현재 가격이 아니라 선물, 미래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유월물의 계약이 완전히 확정되는 오월 이십일일 만기일이 되기 전에 롤오버라고 해서 월물 교체라고 한국말로 하는데, 내가 지금 갖고 있던 유월물을 칠월물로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서 유월물을 칠월물로, 즉 이 월물을 더 미래의 월물로 바꾼다, 교체한다라고 해서 월물 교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롤오버예요. 자, 그럼 이걸 왜 하느냐? 이 월물 교체, 롤오버를 하지 않으면 제가 선물 유월물을 들고 있으니, 쉽게 말해서 오월 이십일일이 지날 때까지 제가 그냥 이 계약을 들고 있으면 유월에는 이 원유 드럼통을 제가 직접 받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저는 돈을 지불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을 더 미래의 것으로 교체를 해줘야 나는 상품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가격 자체를 따라가는 투자 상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다음 미래의 것으로 바꿔서 롤오버, 월물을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때 유월물과 칠월물의 가격은 동일할까요? 물론 동일할 수도 있겠지만 칠월의 시장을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유월보다 가격이 더 비쌀 수도 있고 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유월물보다 칠월물의 가격이 더 낮은 상태라면 어떻게 될까요? Backwardation 상태인 건데요. 이때 특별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투자 상품이라면 말이죠. 이티에프든 이티엔이든 말이에요. 이해하기 쉽게 먹고 싶은 삼겹살로 조금 바꿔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삼겹살은 현재 한 개에 이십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실제 현물이 우리가 시장에서 사고 파는 것들이. 자, 근데 삼겹살의 최근 월물인 유월물, 가장 가까운 선물이에요. 선물 가격이 한 개에 이십 달러라서 뭐 거의 그대로 지금 시장에서의 가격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멀리 있는 칠월물 같은 경우에는 뭐 먼 미래에 뭐 콜레라가 퍼졌든지 뭐가 안 좋게 생각을 하는지 어, 십 달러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삼겹살 한 개에 십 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칠월물은. 자, 그렇다면 이 backwardation 상태에서 저는 이제 삼겹살을 받는 게 아니라 펀드를 운영하려는 거기 때문에 계속 가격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이십 달러짜리 유월물을 언젠가는 팔고 삼겹살 칠월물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자, 계산을 해볼게요. 간단한 산수입니다. 유월물 이십 달러짜리 한 개를 팔면 저한테 얼마가 현금이 떨어지죠? 이십 달러가 떨어지겠죠. 이십 달러짜리 한 개를 팔았으니까. 그럼 그 이십 달러로 이제 칠월물을 사야 됩니다. 근데 몇 개 살 수 있죠? 이십 달러를 갖고 이십 달러로 십 달러, 한 개 십 달러짜리를 사는 거니까 두 개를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는 롤오버를 한 거예요. 월물을 교체를 완료를 한 거죠. 이제 칠월물 삼겹살 두 개를 샀고 제 투자 자산은 여전히 고객들이 맡긴 돈 그대로 이십 달러의 돈을 모두 사용해서 투자를 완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아 보입니다. 이십 달러짜리 투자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릅니다. 유월이 서서히 다가오고 그리고 또 지나가면서 이제 칠월이 현재가 되어 갑니다. 그동안 시장은 현실적으로 별일이 없었고 삼겹살 가격은 뭐 오락가락하긴 했지만 다행히 칠월에도 이십 달러로 우리가 삼겹살 한 개를 살 수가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면 내 펀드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나는 칠월물 두 개를 각각 십 달러씩 처음에 총 이십 달러에 샀습니다. 두 개를 샀으니까요. 근데 현재 시장에서 삼겹살 한 개는 이십 달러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칠월은 이제 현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칠월물의 가격은 점점 현재가 되어가면서 현재의 가격에 쫓아가게 되고 한 개당 이십 달러가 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한 개당 이십 달러가 돼서 저는 두 개를 샀기 때문에 사십 달러가 되죠. 근데 웃긴 것은 현재 삼겹살 한 개의 가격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대로 이십 달러예요. 유월 그대로 제가 이 펀드를 운용하기 시작했던 시점 그대로 이십 달러고 지금도 여전히 삼겹살 한 개에 이십 달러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투자 자산이 이십 달러에서 사십 달러로 껑충 뛰게 됩니다. 상품 가격은 그대로 이십 달러인데 저는 백 퍼센트의 수익을 봐버리는 거죠. 결론적으로 선물 가격이 미래로 갈수록 저렴해지는 backwardation 상태에서는 ETF, ETN 같은 투자 상품은 이런 롤오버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신기하죠? 이게 겉으로 숫자만 봐서는 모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이제 contango 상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즉 선물 가격이 지금 현물 가격보다 높은 상태예요. 예상되는 게. 자, 이때 유월물보다 칠월물의 가격이 더 아주 아주 높은 상태인 겁니다. 뭐 super contango겠죠? Contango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유월물이 십 달러인데 칠월물은 이십 달러인 상태예요. 아까랑 반대죠. 그렇다면 저는 때가 되면, 오월에 때가 되면 이제 십 달러짜리 한 개에서 이십 달러짜리 영 점 오 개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제 수중이 십 달러밖에 없기 때문에 칠월 거는 한 개 이십 달러이기 때문에 제가 한 개를 온전히 살 수가 없어요. 제가 가진 십 달러로 반 개라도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투자자산 십 달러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칠월물 영 점 오 개를 사게 되는 거예요. 왜? 칠월물이 더 비싸니까. 그리고 아까처럼 시간이 흘러서 이제 칠월물이 현재가 되어 가면서 여전히 시장에는 큰 변동이 없었고 한 개에 십 달러인 삼겹살 한 개에 십 달러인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시장에 큰 변화가 없었어요. 여전히 그냥 십 달러면 삼겹살 한 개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나는 어떨까요? 나도 변화가 없을까요? 이 펀드가 변화가 없을까요? 나는 십 달러를 주고 영 점 오 개를 계약을 교체를 했는데 그 칠월물이 이제 현재가 되어가면서 현재 가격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한 개에 십 달러인 현재 가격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영 점 오 개는 얼마가 되는 거죠? 바로 오 달러가 되는 겁니다. 절반이 되는 거죠. 분명히 시장에서 그 상품의 가격은 변화가 전혀 없이 십 달러 그대로 했는데 나는 계약을 교체를 하면서 계약의 개수, 여기서 제가 쉽게 이해하시라고 삼겹살 몇 개 몇 개라고 하는 게 계약의 개수인데 그 계약의 개수가 변하게 되면서 나는 결과적으로 시간이 흘렀을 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게 된 겁니다. 만약에 미래 가격이 더 비쌌다면 어떨까요? 손실을 더 많이 받겠죠. 그래서 콘탱고 상태에서는 실물 가격이 변하지 않는데 기간을 오래 가지고 가지고 있을수록 반대로 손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미래 가격이 현저하게 높은 슈퍼 콘탱고라면 더하겠죠. 그래서 슈퍼 콘탱고로 원유 ETF 같은 상품이 원유 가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 망가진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게 장기적으로 가면 갈수록 그렇게 되는 거예요. 계약을 월마다 교체를 해야 되니까 그 월이 계속 쌓이면 잠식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더 미래의 것으로 상품을 교체하면서 영향을 받는 것을 롤오버하며 효과가 발생한다는 의미에서 롤오버 효과라고 합니다. 롤오버 비용이라고 하면 틀린 표현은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이제 선물 계약을 하면서 발생하는 뭐 계약 비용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인력에 대한 비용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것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롤오버 비용보다는 이제 롤오버 효과라고 전반적으로 수익과 비용을 모두 아울러서 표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저도 이 부분이 궁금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보기 시작을 한 건데, 이 롤오버 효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손실 또는 수익은 이제 실제로 상품에서 그 계약을 진짜로 바꿀 거 아니에요. 사람이 어, 우리 그거 얼마 팔고 얼마 주세요 이렇게 하는 그 보통 오 일 동안의 기간 동안 내가 거래를 안 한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미래에 칠월물이 우리가 진짜로 오월을 지나서 유월을 지나서 칠월이 되어가는 그 시간 동안 서서히 가격이 변하면서 롤오버 효과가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거래를 안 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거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 부분이 오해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은 포인트는 가격이 오르면 수익을 보는 상품에서는 콘탱고일 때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인버스 상품, 즉 떨어지는데 투자하는 상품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됩니다. 인버스는 콘탱고 상태일 때 롤오버 수익이 나고요. backwardation 상태일 때, 즉 선물이 더 떨어지는 상태일 때 인버스는 손실이 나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포인트까지 알고 있으면 충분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